민수기는 모세 오경의 네 번째 책입니다. 히브리 명칭은 베미드바르라고 하는데 이는 광야에서라는 뜻입니다. 이 경우 민수기라는 이름은 말 그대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실시한 두 차례의 인구조사 기록이 담겨져 있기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민수기를 기록 순서에 따라 보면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가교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이스라엘이 시나이 반도에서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40년의 유랑생활 기간이 곧 민수기의 공간적, 시간적 범위가 됩니다. 이 경우 두 차례 인구조사는 한 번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기 전 시내산에서, 또 한 번은 약 40년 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원에서 실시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두 차례 인구조사에 따라 민수기는 각각의 것을 앞뒤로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인구조사에서 시작해 광야 유랑 시기를 망라하고 있고, 후반부는 새로운 세대의 인구조사로서 시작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까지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다시 세분하면 시내산에서 가나안으로 출발하기 위한 준비, 시내산에서 바란광야 가데스까지, 가데스에서 이스라엘의 반역으로 인한 가나안 입성의 좌절, 가데스에서 모압 평원까지, 마지막으로 약속의 땅을 소원하는 이스라엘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가나안으로 진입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군진대형으로 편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이 명에 따라 이스라엘 12지파별로 인구조사가 실시되고, 나아가 각 지파가 진을 펼치는 방법, 전진할 때의 순서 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에 부수할 수 있는 것들은 부정한 자는 정결하게 될 때까지 진영 밖에 두라는 것, 번제단과 레위인을 하나님께 구별해 바치는 것, 첫 번째 유월절에 대한 것 등입니다. 이윽고 시내산을 출발한 이스라엘은 우여곡절 끝에 가나안 인근 바란광야 가데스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가나안으로 정탐꾼 12명을 보내게 되지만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형편과 처지를 듣고 오히려 애굽으로 되돌아가는 편이 낫겠다고 그 불만을 토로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한 기간인 40일의 1일을 1년으로 계산하셔서 40년 동안 광야를 유랑하게 하십니다. 여기에 당시 20세 이상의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결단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음을 선포하시게 됩니다. 뒤를 이어 소제, 번제, 안식일을 범한 자의 죽음, 옷단에 다는 술, 제사장의 특권에 반발한 고라당의 반역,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제사, 시신과의 접촉으로 인한 부정을 정결케 하는 규정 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후의 기록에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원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펼쳐집니다. 그 내용은 이스라엘 장래를 예언한 거짓 선지자 발람에 관한 기사, 바알브올 사건, 두 번째 인구조사, 약속의 땅 분배 시 여성 상속자에 대한 규례, 가경의 절기, 그리고 여자의 서원과 규례 등입니다. 끝으로 미디안인을 전멸시킨 일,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요르단 지역에 정착하는 기사, 이스라엘이 진을 펼쳤던 지명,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규례 등이 뒤를 잇습니다. 시간의 흐름은 지난 과거를 잊게 하는 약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를 우리는 잊힐 수 있는 기억에 대해 추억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추억은 그들을 선민으로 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그들 조상이 되게 하신 것, 애굽에서 그들을 본향으로 인도해 내신 것, 유월과 홍해의 기적을 보여주신 것, 시나이 반도의 유랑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신앙이 무르익게 하신 것, 그리고 마라에서 므리바에서 그들에게 목을 축이게 하신 것, 구름기둥과 불기둥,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신 것, 이 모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던 지독하신 사랑이었고 또 이스라엘에게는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언제나 깊이 간직하고 있어야 했을 추억을 온전히 그들의 가슴에 담지 못했습니다. 보다 정확히는 알고 있었음에도 이를 소홀히 여겨 뒷전에 제쳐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고자 안타깝게 애쓰는 삶. 이스라엘은 이 같은 가장 귀한 삶의 목적을 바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지나간 시간 때문이었다기보다도 시시때때로 그들의 눈앞에 놓인 알량한 이들을 이보다 앞에 두었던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홍해를 목전에 두고 그들이 떠나온 애굽을 동경했으며 물을 구하지 못한 마라와 므리바에서 애굽의 떡과 고기를 그리워했을 뿐만 아니라 금고리를 객출해 만든 금송아지를 세워두고 이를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이라고 칭송까지 했습니다. 한술 더 떠 하나님께서 물과 불로써 사람을 멸절케 한 이유가 되었던 음란의 행악을 시딤 골짜기에서 스스럼없이 자행했을 뿐만 아니라 또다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애굽을 동경하고 그리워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서 동족 3천여 명의 레위지파의 손에 참수되었고 돌연사로 시나이 광야에서 매장되었을 뿐만 아니라 2만 4천여 명이 염병으로 죽임을 당하였던 것은 누구도 아닌 이스라엘이 그들을 눈앞에서 똑똑히 지켜본 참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끈질기게 떠나고자 했던 이스라엘의 행악은 끝간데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이 땅에서 완전히 멸망하게 된 그때까지도 이러한 행악과 패악은 다름이 없었습니다. 참으로 속상하고 참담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민수기를 포함해 구약의 기록은 이처럼 서글픈 모습으로 사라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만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곧 구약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대망하고 있는 기록으로 올곧게 채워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각에서 민수기는 장차 임하실 그리스도의 탄생을 고대하는 점막의 역할을 합니다. 곧 민수기는 그리스도 왕국의 도래를 소망케 하는 예표임과 동시에 그 역사는 불완전한 인간의 통치와 다스림이 아닌 완전한 그리스도 왕국의 대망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가나안 입성이 지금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왕국, 곧 천국 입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를 통해 성취됩니다. 핵심은 하늘에는 기쁨이요 땅에는 평화를 이루는 하나님의 대역사이자 모든 성경의 주제라는 데 있습니다. 민수기의 공간적 배경이 되는 시나이 반도와 모압 평원은 지금 우리가 지치고 있는 세상에서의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모름지기 지금의 우리는 당시 이스라엘의 처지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 또한 죄 많은 사람인 까닭입니다. 민수기가 터잡고 있는 공간으로서 어디를 둘러보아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본향 땅 가나안 말고는 이스라엘이 평안히 숨쉬며 거할 곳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터를 두고 있는 공간으로서 이 세상 어디를 둘러보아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본향 땅 천국 말고는 우리가 평안히 숨쉬며 거할 곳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민수기가 전하고 있는 것은 구약의 모든 기록과도 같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혹독한 신앙의 연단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힘들고 지친 인생 가운데 있는 지금의 우리에게 민수기는 저 천국의 예표를 시나이 반도와 모압 평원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세의 소망과 인류의 구원에 대한 장엄한 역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곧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그 놀라운 사랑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민수기는 이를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첫 장을 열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시작은 애굽을 탈출한 지 1년 15일이 지난 때 성막을 세운 지 한 달째 되는 날인 태양력 기준으로 4월 15일이 그 시점이 됩니다. 민수기에서 가장 강조되고 있는 것은 출애굽기나 레위기에서 마찬가지로 구속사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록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명에 따라 실시된 인구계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출애굽 직후 장막 건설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시나이 반도에서 실시되었던 것이 최초였습니다. 당시에는 20세 이상의 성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서 인구계수는 가나안 입성을 위해 군사적 목적으로 두 번 실시되었습니다. 곧 두 번째 인구계수는 처음 것과는 달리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하기 위해 군대 조직을 편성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경우에도 처음 인구계수와 마찬가지로 20세 이상이 그 대상이 되었습니다. 구약을 통틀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는 민수기 말고도 이후 총 3번이 더 있게 되는데 순서대로 다윗 재위시, 솔로몬 재위시, 바벨론 포로 이후 귀환시 등입니다. 본장에서 인구계수의 대상은 이스라엘 12지파를 망라했는데 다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명에 따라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계통이 이에 더해져 실시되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의 축복에 따라 이스라엘의 새로운 계통으로 합류되었는데, 당시 야곱은 에브라임 편에서 오른손과 므낫세 편에서의 왼손을 서로 엇갈리게 해 므낫세의 아우된 에브라임에게 먼저 축복했습니다. 이로부터 이들의 서열과 계통은 서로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므낫세는 기록과도 같이 야곱에게 입양되는 수순을 밟게 됩니다. 한편 야곱과 레아 사이에서 태어난 후손으로서 유다 지파는 당시 야곱에게 장자지파로서 축복을 받아 이후 가나안을 정복을 주도적으로 이끌게 되고 결국에는 다윗에 의해 건국된 남유다를 이끄는 핵심 지파가 됩니다. 그 결과 에브라임과 유다 지파는 항상 대립관계에 놓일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를테면 에브라임 지파는 이후 기드온, 입다, 다윗, 르호보암 등에 맞서는 선봉에 서게 됩니다. 이로 인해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된 후 남유다의 적국으로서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또 다른 명칭으로 재탄생합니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인구는 총 60만 3,550명이었는데 이 숫자는 출애굽 당시 장정이 60만 명 정도였다는 기록과 대체로 일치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여자와 어린애 그리고 노약자를 모두 포함할 경우 그 수를 대략 200만가량으로 어림잡을 수 있습니다. 애굽에 이른 야곱의 일가 70명이 430년을 지나 이처럼 창대케 된 것입니다. 이는 신앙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증표가 될 수 있고, 역사적으로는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적 경계와 그들의 노동력을 속박하고자 했던 저희를 또다시 확인할 수 있는 증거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같은 애굽의 저희를 출애굽편 출애굽과 출애의 이유에서 두 마리의 토끼로 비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보아야 할 것은 인구계수의 허와 실입니다. 전앞선 출애굽편에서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인구를 200만이라고 콕 집어두고 이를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았지만, 여기서는 이를 바로 따져보는 것도 신앙적인 유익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여겨 그 허와 실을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허와 실에 대해서는 기록에서 보여주고 있는 60만 3,550명이라는 계수 결과입니다. 현재의 통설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자존심을 높이기 위해 곧 후세의 성서기자가 당시 이스라엘이 강대한 민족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에 저희를 두고 이를 과대 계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레위인은 1개월 이상의 남자 수가 2만 2천 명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여자를 동수로 보았을 때 약 5만여 명이 됩니다. 결국 20세 이상의 남자 수가 60만 3,550명이라면 아마도 전체 인구수가 200만 이상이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20세 이상의 여자 또한 동수로 보았을 때 수치는 120만 명에 이르고 20세 이하의 남자와 여자를 어림잡아 이 또한 동수 60만을 더할 경우 약 200만에 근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사람 살기에 부적합한 시나이 반도의 척박한 환경을 고려할 때 더욱이 현재 그곳에 실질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전체 인구가 약 5, 6천 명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참작할 때 이 같은 수치가 너무 과장되어 있음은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나아가 200만의 인구가 그것도 40년 동안 사막과 다름없는 시나이 반도를 유랑했다는 사실은 그들이 그곳에서 취할 식물, 물, 음식 등을 포함해 의식주 생활관계 전반을 고려할 때 더더욱 불가능할 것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더불어 200만의 인구가 우후죽순격으로 유랑한 것도 아니고 일정한 규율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집단적으로 생활했다는 사실, 그리고 두 개의 나팔에 의지해 이를 신호로 행진한 사실 등은 선뜻 납득하기 어려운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민수기의 계수는 과장된 것으로 보아야 할까요? 제 생각에는 일정 부분 과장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수기의 계수 결과를 토대로 옳고 그름을 따진 결과라기보다도 본래 민수기의 작성 연대에 보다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그 민수기는 기록 연대가 다른 모세오경과 마찬가지로 불분명한데 이 때문에 편집 연대에 있어 보는 사람마다 설이 분분한 실정입니다. 제가 취하고 있는 설은 민수기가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 재위 시 기록된 것으로 보고 있는 설입니다. 이 설의 핵심은 당시 성서기자가 피를 나눈 동포로서 북이스라엘이 군사대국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는 것을 목도하고 이에 자극을 받아 국민의 신앙을 새롭게 계도할 목적으로 그들 조상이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았는지를 상기시키기 위해 본서를 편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당시 필지는 민수기를 재편함에 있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서 그를 가까이 하는 자는 특별히 선택하셔서 세세토록 축복하시지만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자는 결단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추상 같은 사실을 온 남유다에게 바로 보이고자 의도했을 것입니다. 이 같은 설을 수용할 경우 당시 성서기자의 필치에는 일정 부분 과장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의도는 불순한 것이 아니었음이 분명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강대했던 200만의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게 되는 경우 북이스라엘과 같이 하루아침에 멸망한다는 묵시적 경고를 내면에 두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거나 여기서 주안점은 계수의 결과가 이렇고 저렇다는 것보다도 이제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잠자코 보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 직접 그들과 호흡하시기 위해 장막 안에 거하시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신다는 기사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기록으로 돌아가 당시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집전하며 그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보호해야 할 책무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소위 제사장 지파라고 칭하고 있음도 모두 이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를 철저하게 보호하셨습니다. 보다 정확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레위 지파를 통해 나타내 보이시고자 하셨습니다. 이에 누구든지 레위인이 아니고서는 성막에서 수종들 수 없었고, 만약 이에 나서거나 참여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규례로서 여하의 죽임을 면치 못했습니다. 제사장 지파로서 레위인은 장막 주변에 진영을 구축했고, 행여나 다른 지파의 접근은 하나님의 진노로 사는 우를 미연에 경계하고 방지해야 할 막중한 직무가 있었습니다. 기록에서는 볼 수 없지만 이후 이스라엘은 가나안 입성을 위해 철저한 군사력 증강에 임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애굽의 통치하에서 이스라엘은 애굽의 강력한 군사력을 장장 430년 동안 보아왔던 터에 이 같은 준비는 신속하게 전개되었을 것이라 추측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각 지파의 진영이나 배치 및 행군 시의 행렬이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졌던 것을 보면 더더욱 그러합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은 그토록 가나안의 입성을 꿈꾸고 있었을까요? 물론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고향 땅 우르에서 이끄셔서 가라고 명하신 땅이기도 하고, 나아가 애굽에서 총살이했던 이스라엘에게 축복의 증표로서 주시겠다고 한 최종 목적지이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가나안은 이스라엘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당시 가나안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누가 보기에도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그것은 척박한 광야가 아닌 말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온갖 수목이 푸르게 뒤덮인 비옥한 곳이기도 했고, 새로운 문명과 문화가 드넓게 펼쳐진 선진의 땅이기도 했습니다. 지나온 시나이 광야나 수르나 바란 광야나 가나안 주변의 삼면의 척박한 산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또다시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어떠한 꿈과 행복을 설계하고 있었을까요? 40여 년간 기나긴 유랑생활을 끝으로 그들이 그곳 가나안에 정착하고자 했던 기대와 소망은 어디에 두고 있었을까요? 나아가 그들의 기대와 소망의 핵심으로서 풍요롭고도 기름진 가나안 땅이 먼저였을까요? 아니면 그곳에서 다시 뵐 수 있는 하나님이 먼저였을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척박한 에돔의 산악이나 시나이 등과 같은 광야 어느 한쪽을 주시겠다고 하셨다면 그들은 이에 어떠한 생각을 품었을까요? 그럼에도 그들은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을까요? 이 같은 의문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다를 것 없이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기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꿈꾸고 있는 종국적인 삶의 목적이 천국에 이르는 것일까요? 그러기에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지금의 이 곤고한 세상을 부단히 지침해 있는 것일까요? 물론 천국에 이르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에 영원히 거하는 것과는 매한가지로 취급할 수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기에 되짚어두고자 하는 사실은 우선순위입니다. 그 핵심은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안타깝게 애쓰는 마음 앞에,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고자 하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 앞에 무엇도 어떠한 것도 앞세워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 사랑의 징표이지 하나님 사랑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가나안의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남김없이 담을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천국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사랑의 증표이지 하나님 사랑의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아무리 천국이더라도 그곳에 어찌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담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천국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앞세워 천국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께나 우리에게나 보다 영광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되짚어두기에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 앞에 그 어떠한 것도 앞세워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 안에 천국이 있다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면 보다 이해가 편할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나안을 천국에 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의 증표에 비할 일입니다. 본장에서 계시된 이스라엘의 인구수는 그것이 200만이 되었든 2천만이 되었든 그다지 중요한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것이 본장의 핵심인 것입니다. 피난민과 다름이 없었던 오합지졸 이스라엘이 선진의 땅 가나안을 그들의 힘으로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일입니다. 차곡차곡 빈틈없이 계획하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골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때, 그들에게 하나님을 닮아 더욱 거룩하게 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볼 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끝간데 없는 자비하심을 볼 때, 그 사랑과 온전하심과 자비하심의 한가운데 이스라엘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민족도 감히 넘볼 수 없었던 만군의 하나님을 호주로 모신 이스라엘은 참으로 행복한 민족이었고 영광스러운 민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해지는 저편 새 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오니 고난은 가고 찬란한 새벽 영광의 날이 밝으리라. 해지는 저편 구름도 없고 무서운 폭풍 없으리니 즐거운 그날 영원한 그날 해지는 저편 기쁨 넘쳐 해지는 저편 하나님 나라 주께서 우리 인도하네. 주님이 나를 영접해 주니 영원히 주를 찬송하리. 해지는 저편 그 영광 중에 먼저 간 성도 만나오리. 영원한 고향 그리운 그곳 이별의 슬픔 없으리라.